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 안희묵 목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보이스피싱 당해보셨어요? 얼마 전에 둘째 아들이 저에게 카톡을 보냈는데, 아버님 혹시 에, 가능하시면 지금 오만 원만 카카오페이로 보내주실 수 있어요? 어, 그렇게 문자 온 거예요. 내 돈 돈 달라는 얘기 일체 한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거 보이스피싱인가? 그래가지고 직접 전화를 했어요. 야, 이거 보이스피싱이냐? 진짜냐? 그랬더니, 아, 이 차 저차에서 뭘 하는데 급하게 제가 진짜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알았어. 그리고 오만 원으로 카카오페이를 준 적이 있는데요. 요즘 큰 돈이 아니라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자녀를 사칭하거나 지인을 사칭해서 이렇게 보이스피싱으로 돈을 뜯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그러네요. 얼마 전에 재밌는 유튜브를 보았는데 실제 보이스피싱 당한 걸 녹음을 한 거예요. 아, 여러분, 뭐, 아마무게 고객님 누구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지금 어느 카사 누군데요? 전화 가능하세요? 저, 네, 네, 그래요. 아, 근데 그 고객님이 소지한 그 이 카드가 도용이 되어서요. 그러니까 그 젊은 여자였던데, 저 카드 없는데요? 아, 아, 그, 아, 그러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고 끊더라고요. 얼마나 웃기든지. 요즘은 자녀들이 비명소리 들리는 걸 가지고 뭐 자녀를 납치당했다. 하여간 뭐 검찰을 사칭하거나 은행을 사칭하거나 하여간 정말 교묘하게 사람들을 속이고 돈을 탈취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 제이엠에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일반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는 다 도둑놈이고 뭐 교회는 도둑의 소굴이고, 아, 이렇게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제이엠에스, 신천지 이런 사이비 이단들이 성도들의 영혼을 보이스피싱하고 있습니다. 낚아가고 있다는 거죠. 피싱이 낚시잖아요. 낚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음성으로. 영적으로도 보이스피싱 당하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물질적으로야 금전적인 손해를 보면 되지만 영혼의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그 청춘들을 다 날리잖아요. 그 감정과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파괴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지금 이 시대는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지, 어떤 목회자가 정말 성도를 위하는 목회자인지 정말 분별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이 미디어가 발달해서 유튜브로 많은 사람들의 설교를 듣잖아요. 또 심지어 유튜브를 통해 성경을 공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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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정말 검증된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 아니고는 듣지 마세요. 이상한 유튜브들 보면서 여러분의 영혼을 망가뜨리지 마세요. 한 번은 괜찮을 수 있어요. 두 번, 세 번 들으면 여러분 영적으로 분별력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정말 그런 것처럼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영적 보이스피싱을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지고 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이스라엘의 선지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바른 걸 가르쳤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것처럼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바라보고 망하지 않는다, 괜찮다, 눈 가리고 아웅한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하지 않는 죄악 때문에 망하게 되었잖아요. 지도자인 저도, 목사인 저도 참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생각, 잘못된 열정을 품고 있으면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이런 영적 경각심을 가지고 저는 늘 저 자신을 돌아보려고 애는 쓰고 있지만 참 부족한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우리 침례신학대학에 칠천만 원의 장학금을 후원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한 사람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사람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고 그들이 잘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이 망한 결정적인 이유, 백성들이 영적 보이스피싱에 빠져서 거짓 선지자들과 분별하지 못하는 그들의 어리석음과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그 참담한 참혹한 괴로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꿈의 교회 안에서도 교회만 다니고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 신앙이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고 가르칠 자가 돼야 되는데 언제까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와 신앙의 이 얕은 바닥에서 머물러 있겠느냐 안타까워합니다. 우리에게 양육 훈련들이 시스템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양육 훈련을 받으시고 바른 지식을 소유하여서 여러분의 영혼을 영적으로 보이스피싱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인문학 책 읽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사상과 생각을 주장하는 그런 책들도 읽지 마시고, 그런 영화, 여러분의 영을 흐리게 하는 그런 영화들도 보지 마시고, 그런 유튜브도 보지 마시고, 정말 말씀이 그런가 하여 사모했던 베레아 사람들처럼 바른 지식 안에서, 우리 꿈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건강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달러의 진폐와 위폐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진폐 감별사들이 있거든요. 그들은 절대로 위폐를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직 진짜 진폐, 이 달러화만 가지고 연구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어떤 약간이라도 이상한 진폐를 갖다 놔도 진짜와 가짜를 넉넉히 구별해 낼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모든 사이비와 신천지, 이단, 제이엠에스 이런 데 연구할 필요 없어요. 어떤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는데 저도 잘 몰라요. 우리가 붙들고 있는 이 복음, 확실한 복음만 분명히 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꿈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절대로 여러분 중에 한 명도 영적으로 보이스피싱 당하지 않도록 사단에게 미혹되지 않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혼탁한 시대에 미혹의 영들이 성도들을 미혹하려는 시대입니다. 많은 어리석은 성도들이 영적 분별력 없이 제이엠에스, 신천지, 온갖 이단들에 빠져 자기들의 영혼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오 주님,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은 한 사람도 사단에게 자기 영혼을 빼앗기지 않고 교회 안에서 말씀 듣고 양육훈련하고 체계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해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꿈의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양육을 결단하지 못한 성도들이 있다면 겸손하게 새로운 삶부터 양육훈련 신청하고 배울 수 있는 믿음과 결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복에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복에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으로.